아이고, 한번 따로 갔어. 아이고, 또 먹는 걸 보여드려야 되겠구나. 짬뽕 왔습니다, 여러분. 감사합니다. 예. 아우, 정말. 빨리 끊고 먹어야 되니까 한 잔 더 하는 거 보여드리고 이거 한번 먹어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이런가? 아, 어디 가서 이러고 있으면 다들 쳐다봅니다. 어우. 이번엔 만두 한번 또 <clears throat> 보여드릴게요. 아, 어머.
어. 조만간 이제 제가 학원에서 이제 카톡으로 수업을 하게 됐어요. 요즘 이제 다들 학원 수업들 안 하는데 저희는 카톡으로 수업을 하게 됐습니다. 이제 단톡방에다가 이제 학생들을 초대해서 이렇게 카톡 라이브로, 라이브 톡으로다가 이제 수업을 하게 될 거예요. 그래서 학원에서 이제 거치대를 이렇게 주문해서 마련해 주신다고 하더라고요. 이게 웬 떡이냐 싶었죠. 제가 그러자도 삼각대 살려고 했잖아요. 삼각대가 거저온 거예요. 거치대. 앞으로 이제 학원에서 먹방 많이 찍어서 올리겠습니다. 예. 다 이제 궁하면 통한다고 알아서 학원에서 딱 거치대까지 마련해 주시니까 이제 앞으로는 거기다가 이제 이거 달아놓고 폰 달아놓고서 많이 찍어 드릴게요. 예. 그리고 한 잔 남았는데 이거 이따 마무리해야 돼서 안 마시도록 하고요. 오늘은 일찍 끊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 먹어야 되니까. 화이팅 하세요, 여러분. 잘 나왔나?